바닷가가 아름다운 휴양지 TOP 십. 일. 몰디브 몰다이브즈. 맑은 바닷물과 하얀 모래사장이 환상적이에요. 이. 몰로카이 하와이 MOLOKAI 호에이아이아이. 자연이 만든 천연의 아름다움이 가득한 곳입니다. 삼. 세이셸 세이셸즈. 인도양의 보석 같은 섬들로 유명해요. 사. 발리 인도네시아 발리. 인도네시아 아름다운 해변과 풍부한 문화가 어우러진 곳입니다. 오. 프랑스령 폴리네시아 타이티 프렌치 팔리네시아 터히티. 열대의 낙원 같은 풍경이 펼쳐집니다. 육. 크레타 그리스 크리트 그리스. 유럽의 아름다운 해변과 역사적인 유적이 함께 있어요. 칠. 푸켓 태국 PHUKET THAI랜드.